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로렘입숨입니다. 이번 와이라이트 십이 <laughs> 이번 와이라이트 십일 화 네, 이 주 만에 찾아뵙고요. 와이라이트는 상시로 이메일로 제보를 받고 이 주마다 일요일마다 마감을 해서 그 다음 주 화요일날 이렇게 생방송에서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의 게임 중 재밌던 순간이나 놀라운 순간을 보내주시고요. 생방송에서 소개를 하고 투표를 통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로렘 언더바 매니저의 네이버 닷컴으로 삼십 초 이내 칠백이십 피 이상의 화질과 깔끔한 음질로 소개될 제목과 상황이 재밌거나 뛰어난 이유를 꼭 보내주세요. 아니 이메일을 다른 데로 보내시는 분도 계시고 제목을 안 적거나 아니면 설명을 안 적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거 놓치지 않고 신청되시기 바라면서 대충 한 백 명 정도가 보내신다 하면은 한 사십 명 정도가 안 지켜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약간 한 삼십 명, 사십 명 정도가 중복되는 거나 좀 약간 재미 때문에 걸러지고 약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와이라이트 일곱 개의 영상이 준비가 되었는데요. 한번 같이 만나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영상입니다. 피흡에 미친 마이의 극적 펜타라는 영상으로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한번 봐보시죠. 오, 오. 여기서 quadra kill? 여기서 아, 어? <laughs> 아, 여기서 결국 포기하다가 포기하나요? 아, 아칼리한테 가나요? 아니면 직접? 아, 아, 이악 물고 가서 pentakill. 아, 네, 마지막에 네, <laughs> 넥서스 깨지기 전에 pentakill 하긴 했네요. 사실 이게 피흡이라서 진짜 체력이 안 나는 게 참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를 막을 만한 챔피언이 별로 없었어요. 잭스가 와서 스턴을 걸어주고 다 같이 뭐 싸우거나 했었어야 했는데 이미 상황이 마이가 십삼, 사, 영이 될 정도로 좀 압도적인 상황이었다. 아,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아칼리가 와줘서 pentakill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 있었네요. 두 번째 영상은 소중한 패시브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아리의 패시브는 그 흡혈이죠? 여기서 오! 오! 자, 아, 이건 진짜 소중하긴 했다. 아리의 패시브가 이 체력 회복인데 웬만해서는 이거를 좀 눈치챌 만한 상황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드가 딱 와가지고 아, 이거 마지막에 스킬 이거 돌아오는 거 딱 맞거든요? 거기서 체력 회복. 와, <laughs> 진짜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이거는. 세 번째 영상입니다. 살찌워 잡아먹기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살찌워서 잡아먹을 거는 어떤 게 있으려나?
음? <laughs> 아, 이건 약간 제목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예능, 예능형 판테온으로. 아, 여기서 속박을 하고, 아, 판테온이 오, 좀 스킬 활용을 잘못해가지고 와서 죽어주게 됐네요. 자, 네 번째 영상입니다. 버섯 설계로 인한 pentakill. 자, 우선은 이건 독 데미지로, 독 데미지, 와우 가고, 네, 버섯 설계가 어떤 측면에서 이제 들어갈지 궁금하긴 한데, 카타리나, 네, 이거는 죽을 수도 있는, 오, 자, 그 다음에 와, 이거 흡혈도 돼가지고 결국 독 데미지로 또 마무리. 마지막 버섯으로 <laughs> pentakill. 아, 초반에도 사실 킬을 시작한 게, 아, 두 번째 킬이 애쉬가 버섯 밟는 걸로 또 시작됐었는데 쭉 빼다가 신지드는 이제 팀원한테 당한 게 많은 거야. 그래서 이악 물고 잡으러 오다가 못 잡으러 오고, 그래서 quadra kill 이어지고 마지막에 말파이트가 도망가다가 pentakill. 아, 버섯 좋았네요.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pentakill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애쉬인가요? 애쉬가 주인공인가요? 애쉬로 pentakill 하기 쉽지 않은데, 여기서 어, 일단은 잭슨가? 누가 그거지? 아칼리구나. 아칼리다. 아, 와. 맨 처음에는 이게 애쉬님이 찍어주신 영상이어서 저도 이제 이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하면서 애쉬가 하나? 했는데 아닌 거예요. 이제 알리스타를 카이사가 잡는 걸 보면 카이사가 pentakill 할 수 있을 것 같지, 보, 같아 보이지 않는데 했는데 잭스가 하나 했는데 여기서 일자로 되고 바로 네 명 킬. 아, 아칼리가 참 기분 좋았겠네요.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소라카가 어머니 이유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아니, 소라카하고 블루, 블루하고 레드 버프 있으면은 체력이 계속 차거든요. 블루 버프에 이른 체력 비례 피해 효과도 있고 해서, 와, 이게 또, 또 이제 <laughs> 그 뭐 별의 가호 상태에서는 체력 소모 없이 쓸 수도 있는 효과 때문에 미친 듯한 효율을 또 보였고, 여기서 또 피오라 또 살려주나요? 피오라 어차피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죽나? 아, 아쉽다. 티모가 사실 말파이트라서 좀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방금 이 순간에 계속 살려가지고 풀피로 만들었어요. 여기서도 또 한 번 위기가 왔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순간에 지금 삼천 이상은 채웠, 채웠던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아마 여기까지 딱 이 장면까지가 좀 소라카가 어머니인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뒤에는 뭐가 있나 했, 했는데 딱히 특별한 건 있진 않네요.
자, 여섯 번째 영상 잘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laughs> 이 그라가스 분이 이제 보신탕 셰프 <laughs> 강영욱이란 이상한 닉네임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목은 네, 투 플러스 원이에요. 궁극기각? 오! 오, 여기서 백, 와, 와, 이거 진짜 찰졌다. 점멸 배치가 두 명 들어가고 여기서 바로, 와, 이게 이 와일드리프트의 일반 공격은 또 이제 여러 명 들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Q skill도 바로 탁탁탁 쓰신 것 같아요. 탁탁탁 그러면서 바로 터져버렸습니다. 와, 이거는 참 기분이 너무 예쁘네요, 이건 진짜. 자, 그래서 이 등은 투 플러스 원 <laughs> 이 이 등을 차지했고요. 대망의 일 등은 pentakill 영상. 이 아칼리의 예쁜 pentakill 각이 두드러졌던, 이게 칼바람에서 첫 번째 궁극기를 쓰는 아칼리거든요. 템을 막 엄청 많이 마련한 그런 아칼리도 아닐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잭스가 어그로 끌어준 사이에 궁극기 첫 번째 쓰고 기다렸다가
霹靂一閃。
두 번째 써서 pentakill. 영혼 네 개가 참 압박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음에도 여러분들 와이라이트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다음 와이라이트에서 뵙겠습니다.